안녕하세요. 세라와 함께하는 리본 만들기. 선물 포장에 유용한 리본 만들기를 해볼 건데요. 폼폼 bow라고 해서 이렇게 얇은 오간디 리본을 가지고 이렇게 볼록볼록하게 bow가 많이 나올 수 있게 해서 붙여주는 거. 이거 하나만 붙여줘도 사각이나 원형 포장할 때 엄청 화려하고 예뻐지거든요. 다 같이 한번 배워볼게요. 자, 이렇게 얇은 오간디 리본을 이게 지금 2.5cm 되는 두께의 리본이에요. 이거를 80cm로 잘라주세요. 80cm. 자, 여기 40cm니까 이거 두 배, 80cm. 근데 좀 더 풍성한 bow를 원하시면 100cm 정도 하셔도 돼요. 저도 그럼 100cm로 할게요. 100cm. 80cm가 조금 부족한 것 같아서 여기서 100cm 이렇게 해서 싹둑 잘라주시고요. 자, 이렇게 자른 오간디 리본을 가지고 오늘 폼폼 bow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길이가 한 6cm 정도 되게 둘둘 말아줄 거예요. 6cm. 자, 이렇게 그냥 말아주시면 돼요. 다시 6cm 정도 되나 한번 볼게요. 네, 6cm 정도. 네, 이 정도 되게 둘둘 말아줄 거예요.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여덟 번, 아홉 번, 10번, 11번, 12번. 자, 요렇게 말아주고 그냥 끝은 일단 놔두시고요. 자, 요렇게 둘둘 그냥 말아줬죠. 사실 다 만들고 나면 엄청 예쁘고 화려한데 만드는 방법은 엄청 쉽고 간단해요. 자, 요렇게 만들어진 bow에 손으로 잡으시고요. 빵끈 하나 준비해 주시고요. 자, 가위로 잘라줄 건데요. 자, 여기 가위를 가지고 가운데 부분. 자, 가운데 부분을 이렇게 옆에서 요 정도 잘라주시고 반대쪽도 이렇게 그냥 잘라주시면 돼요. 이 정도 잘라주시고요. 자, 요 가운데 부분을 잡고 이렇게 빵끈으로 꽉 조여주시면 돼요. 꽉 조여서 비틀어주세요. 뒤쪽으로 이렇게 비틀어주세요. 자, 그럼 이렇게 잡히죠. 자, 여기서 이제 중요한데요. 자, 이렇게 가운데를 꽉 고정했잖아요. 자, 손을 넣어서 이 가장 안쪽에 있는, 요거는 아까 그 끝부분이에요. 가장 안쪽에 있는 거, 그거 바깥으로 내려주시고요. 자, 안쪽에 있는 요 리본을 하나씩 바깥쪽으로 꺼내주는데, 이 중간에 자른 쪽 이렇게 해서 가운데 위로 뽑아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밑에 쪽 거 번갈아 가면서 이렇게 꺾어서 위로 올려주고, 또 안쪽 거 위로 올려주고, 또 아래 거 꺾어서 올려주고. 자, 계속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그 bow를 꺼내주기만 하면 돼요. 아주 간단하죠. 짠! 당겨서 올려주고. 자, 이게 오간디 리본이라서 얇고 이렇게 비치기 때문에 하기가 좀 쉽고요. 공단이나 골직은 진짜 좀 힘들어요. 두꺼운 리본일수록 힘들어요. 자, 요즘 어버이날, 어린이날, 뭐 생신, 스승의 날도 다가오고 선물 할 일이 많으시죠. 그럴 때 이렇게 폼폼 bow를 색깔별로 오간디 리본 사서 몇 개 만들어 두시면 그냥 사각포장 포장지로 깔끔한 단색으로 포장해서 이거 하나만 붙여줘도 화려하게 예쁘게 변하거든요. 자, 됐습니다. 거의 다 됐어요. 자, 요렇게 폼폼 bow가 완성되고요. 자, 뒤에 남은 그 리본은 그냥 잘라주시면 되고요. 빵끈도 잘라줄까요? 자, 빵끈도 이제 끝을 싹둑 잘라주세요. 자, 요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자, 아까 포장해놓은 이 선물 있죠? 저 임시로 포장해놓은 상자인데 여기에 요렇게 가운데 붙이실 거면 비슷한 계열의 이런 그 얇은 리본으로 사각으로 그냥 돌려주셔서 붙여도 되고요. 사각으로 이렇게 자, 이렇게 사각으로 포장했다고 생각해 보시고, 자, 이렇게 가운데 올려주셔도 예쁘고요. 아니면 이거 없어도 그냥 한쪽에 이렇게 달아줘도 꽃 같죠? 예쁩니다. 자, 어때요 여러분? <laughs> 폼폼 bow 생각보다 쉽죠? 쉽고 재밌죠? 자, 이렇게 몇 개 만들어 두시고요. 포장할 때마다 붙여서 쓰시면 간단하죠? 자, 오늘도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눌러주세요. 안녕!